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정말 정말 끝인 줄 알았는데 올해 진짜 박쥐나방 대단하네요. 신초를 가해하지 못하니까 다른 곳으로 하는데, 올해는 그 퇴비를 많이 줘서 그런지 그 잎줄기가 굵어졌어요. 잎줄기 쪽을 이렇게 가해를 하고서 줄기로 파고 들어가는데, 진짜 이거 퇴비 잘해야 되겠네요. 어쨌든 퇴비는 올해는 좀 과했던 것 같아요. 그럼 요놈이 박쥐나방이 아직도 있나? 참. 일단 잘라봐야죠. 많이 달리지는 않았지만. 한번 스미션 찍어 넣어 볼게요. 어디까지 들어가나 한번 봐야죠. 애벌레가 아직 있으려는지 모르겠어요. 참 인내심 테스트하네요. 있을 것 같은데 구멍을 보니까 떠들어서 안 나오는 건가? 다시 한번 더 쏴 넣어 볼게요. 이렇게 많이 쏴놓으면 죽을려나? 나오네요. 나와요. 나오죠. 이거 또 들어갔다. 후진 잘하네. 이제 제대로 보여드렸네요. 이렇게 잡는 거예요. 도대체 몇 번 만에 성공한 건지. 이 애벌레를 내비두면 이게 번데기가 되고 다시 나방이 됐다고 생각하면은 도대체 알을 몇 개나 낳을지 모르죠. 아직도 또 당하려나요? 진짜 징그러워요, 이거. 참. 이거 박쥐나방 예방 좀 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는데요. 여기도 그랬나? 요건 아까 떨어진 거네. 먼저 번에 말씀드렸던 요런 요 신초 요 부분 요 기부 쪽 여기를 가해를 하는데, 여기를 이제 그 스미치온 50백을 발라놨더니 이놈들이 여기는 못하고, 전년도 신초 끝이라든가 올해는 공교롭게도 그 잎줄기가 굵어져서 고기를 많이 가해를 하네요. 그래서 이제 잎줄기로 해서 들어가서 속은 연한지 그 속으로 해서 줄기를 거꾸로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.
박쥐나방 잡는 거 제대로 보여드렸습니다. 이렇게 안 하고서 박쥐나방 피해를 안 보시는 분이 계시면 참 좋겠는데 꼭 그럴 수는 없을 거예요. 아무리 완벽하게도 이렇게 올해 저도 많이 여러 군데 당한 거거든요. 여러분들 혹시라도 당한 거 보시면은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. 참고하시고 오늘도 더워요. 그래도 무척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